정일권 당시 육군 참모총장 백선엽 등등등까지도 날리려고 해요. 김창룡이.
음.
정일권 육군 참모총장이 이승만 대통령한테 저기요 아무리 양아들이고 오른팔인 건 다 알겠는데 너무 나댄다고 쟤.
음, 음.
김창룡이 좀 뭐 유학을 보내든지 좀 약간 약간 아웃시키라고. 야, 너 지금 내 아들한테 뭔 소리야. 너 지금 질투하지 너.
어.
이 소리가 김창룡 귀에 들어갔어. 뭐?
오.
육군 참모총장 따위가 나를 날리려고 해? 나 내 뒤에 있는 건 대통령이야. 야! 정일권 등등등 비리 다 조사해. 그래서 나름대로 그 당시 비리가 있었겠죠. 쫙 비리 리스트를 갖고 아, 퇴근을 해요.
음.
요거 내일 아침에 이승만 대통령한테 보고하고 한 다음에 정일권 등등 다 날려야지.
그때 김창룡이는 뭔데?
육군 방첩대 소장이요.
방첩대 소장?
투스타가 소장 맞죠?
음.
준장소 소장이야.
예, 맞아요.
음.
너희들 다 날려. 육군 참모총장 소장이 별 두 개가 다 날리려고.
음.
그래서 이 정일권 등등등의 비리 리스트를 갖고 퇴근을 해요. 그 다음 날 이제 이거를 이승만 대통령한테 보고하려고 출근길에 찝차가 와서 딱 출근길을 막더니 김창룡이 나쁜 놈!
음. 음. 어. 어.
권총 여섯 발을 쏘아가지고 직살시켜요.
누가?
아.
일단 표면적으로는 이 김창룡의 바로 밑에 있는 부하들이었는데
예.
어.
증거는 없어요.
어.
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은 정일권 등등 당시 육군참모총장 등의 군 수뇌부들이
음.
음.
쟤 너무 나댄다 해가지고 이쪽에서 파워게임에서 얘를 날렸다.
어.
아.
어쨌든 문제는 그게 아니야.
이승만이 날린 거 아닐까?
그럴 가능성도 있어요. 쟤 너무 나대니까.
어.
근데 문제가 뭐냐면
어.
음.